이제 100일 남았네.
기념으로 한잔하자.
그래.
쟤 세 명 이쁘지 않아? 누구? 저기 세 명. 너무 이뻐.
딱 세 명이야 또.
3차는 헤라 네가 쏘는 거지? 우리 중에 네가 잘 나가잖아.
뭐야, 기집애들. 지들도 잘 벌면서.
기집애야, 말 돌리지 말고 살 거야 말 거야?
쟤가 학교 때부터 1등을 싹 쓸더니 취직도 잘해, 월급도 많이 받아. 너는 무슨 복이 그렇게 많니?
복은 무슨. 자꾸 칭찬하지 마. 나 버릇 나빠져. 애인도 아직 없는데.
<laughs> 시작.
저기 혹시 여자분들끼리 오셨으면 같이 합석하시겠습니까?
너희 고딩 아니세요?
죄송한데 대학 가서 좋은 사람 만나세요.
귀여운데 왜? 귀엽다.
건배! 아, 이게 합석해주고 고맙습니다. 저희들하고 같이 놀아줘서.
처음에 별로였는데 괜찮다니네.
그렇죠? 우리가 다 한가닥 하시는 사람들이거든요.
귀여워.
몰라?
아니, 난 이 누나가 훨씬 이쁜데. 나문이 닮았어, 나문이.
문이?
남자는 배 여자는 한 그지? 그지? 아, 진짜.
누나 회사 어디 다녀? 월급 많이 받아?
내가 토마토 하나 줄게.
응. 나.
야, 던져.